안녕하세요, 스파이더 틴팅입니다. 오늘은 볼보 S 구십 리차지 차량이 신차 패키지 작업을 위해서 입고되었습니다. 썬팅 작업이랑 유리막 코팅 작업, 가죽 코팅 작업, 블랙박스 작업, PPF 작업 진행해드린 차량이며 작업한 부분들 보여드리면서 설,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썬팅은 루마 버텍스 구백 제품으로 진행해드렸습니다. 전면에 삼십 퍼센트, 측면과 후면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내부 시인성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면 버텍스 구백 삼십 퍼센트의 내부 시인성이고요. 측면과 후면은 십오 퍼센트 농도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썬루프 버텍스 구백 삼십 퍼센트로 같이 진행해드렸고요. 비는 부위 없이 꽉 채워서 시공해드렸습니다. 블랙박스 아이나비 큐엑스디 칠천 제품 설치해드렸고요. 테사 흡음 테이프 감아서 잡소리 안나게 깔끔하게 설치해드렸습니다. 하이패스는 알에프 방식의 하이패스로 여기 다시방 안쪽으로, 글로브박스 안쪽으로 제품 설치해드렸습니다. 가죽 코팅 작업 같이 진행해드렸고요. 기온커츠 레더실드 제품으로 작업 진행해드렸습니다. 일 열 시트, 이 열 시트, 핸들, 도어 트림, 가죽이 들어가 있는 부위는 전부 가죽 코팅 작업 진행을 해드렸고요. PPF 같은 경우는 이쪽에 헤드라이트 부분, 그리고 사이드 미러 부분 이렇게 재단한 거 없이 한 장으로 꽉 채워서 작업 진행해 드렸고요. B pillar, C pillar, 손잡이 안쪽에 도어 컵 부분, 문 끝쪽에 도어 엣지 부분, 그리고 트렁크 lid 부분이랑 주유구 캡 부분까지 같이 작업 진행해 드렸습니다. 도장면에는 유리막 코팅제 작업 진행해 드렸고요. 시공해드린 코팅제는 이제 워시팩토리에서 나오는 그래핀 코팅제 작업 진행을 해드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볼보 S 구십 리차지 차량 신차 패키지 작업이 모두 완료되었습니다. 자세한 신차 패키지 작업 과정은 저희 블로그에 자세하게 업데이트하고 있습니다. 작업 과정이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블로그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으며, 신차 패키지 관련 상담 문의는 하단에 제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